주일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공과 시간은 보통 얼마나 되나요? 예배드리고 광고하고 간식 먹고 나면 길어야 한 이십 분 남짓일 것 같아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그 절반인 십 분도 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지난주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오늘 본문을 읽고 성경 말씀을 설명하고 적용점까지 나누려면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죠. 결국 선생님 혼자 속사포처럼 설명을 쏟아내다가 시간이 지나면 황급히 기도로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끝나고 나면 선생님은 진이 빠지는데 정작 아이들은 오늘 뭐 배웠지? 하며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허무한 상황이 오곤 합니다. 이제 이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승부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역할이 바뀌어야 하는 것이죠. 지식을 주입하기 위해서 열심히 설명하는 것을 멈추고 생각을 꺼내주는 작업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백화점식으로 모든 것을 다 가르치려는 욕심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어차피 다 말해도 아이들은 대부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 공과에서 아이들의 머리와 가슴에 남길 단 하나의 메시지가 무엇일지 먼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을 우리 익숙한 말로는 one point lesson이라고 하잖아요. 딱 하나만 확실하게 심어준다고 생각하면 선생님 마음에도 여유가 생기고 공과 진행도 훨씬 단순하고 명쾌해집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은 선생님의 설명이 아니라 아이들의 목소리로 채워나가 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코칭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바로 좋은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니? 정답이 뭐니? 와 같은 단답형 질문은 아이들을 시험에 들게 합니다. 모르면 입을 다물어 버리니까요. 대신 정답 없는 열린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던 제자였다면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이 말씀을 듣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친구가 있나요? 이렇게 아이들의 생각과 감정을 물어보면 아이들은 몰라요 대신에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자기 입으로 뱉은 말은 뇌에 훨씬 더 오래 기억되는 법입니다. 좋은 교사는 화려한 언변으로 가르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좋은 질문 하나로 아이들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고 깨닫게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이번 주일에는 십 분 동안 딱 하나의 메시지만 전하겠다라고 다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학생들의 이야기로 한번 채워보세요. 선생님의 짐은 가벼워지고 아이들의 눈빛은 살아나는 놀라운 공과 시간이 될 겁니다. 많은 설명이 아니라 코칭으로 아이들의 영혼을 깨우는 지혜로운 선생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